되돌아본 2016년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올해는 지진과 태풍에 콜레라와 AI까지 말 그대로 다사다난했습니다. 신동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CCTV가 위아래로 심하게 흔들리고 놀란 사람들이 건물 밖으로 뛰쳐나옵니다. 경주에서 발생한 지진은 우리도 지진에 안전하지 않다는 인식 전환과 함께 도민들의 일상을 통째로 흔들어 놓았습니다.
여기 있으니까 두두두두 해갖고 진짜 나가니까 좀 덜하더라고요. 아, 근데 나 깜짝 놀랐어요.
제18호 태풍 차바는 섬과 육지에 깊은 상처를 냈습니다. 만조 시간과 태풍이 겹치면서 어시장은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갑자기 들어오니까 뭐 손 쓸 사이도 없고 어쩔 수 없이 몸만 피해가지고 지금 맨발로 다닙니다.
국도 25호선은 산사태로 전면 통제됐고 차량들은 꼼짝없이 갇혔습니다. 자연재난에 대한 방재 당국의 초기 대응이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더 큰 태풍이나 지진이 일어난다면 과연 도민들은 행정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여름 관광 성수기 남해안은 15년 만에 발생한 콜레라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관광객이 줄면서 지역 경제는 큰 타격을 받았고 수산물 소비가 급격히 줄면서 횟집과 수산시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원래 해산물 잘 먹고 하는데 아무래도 기사 터지니까 먹을 때 좀 꺼려지기도 하고 좀 걱정이 많이 돼서 좀 피하게 되는 것 같아요.
겨울에는 조류 인플루엔자, AI가 확산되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농장들은 출입을 차단하고 예방 방역에 안간힘을 쏟고 있지만 적절한 예방책을 찾지 못한 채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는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을 막기 위해 새해 해맞이 행사도 취소했습니다. 전염병 확산에 대한 공포가 해를 넘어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